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꽃님티비 꽃님입니다. 오늘은 저의 점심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저의 점심은 오늘 그, 그 두레 공부방, 두레 교회, 두레 노인 나눔터에 를 많이 지원하고 있는 우리 교회에서 김장김치를 가져와서 김장김치에다가 이리 맛있는 김장김치에 제가 어제 졸인 멸치조림에 맛있는 약탕기에 맛있는 물을 끓여가지고 또 현미밥 그거 지글지글 보글보글 지금 끓고 있죠? 어제 제가 보신탕을 끓였습니다. 이거 보세요. 맛있겠죠? 어제는 부추랑 맛있는 거 양념이 많았는데 오늘은 조금 있네요. 거기에다가 제가 점심을 먹겠습니다. 맛있네요. 벌써 김치하고 한번 먹었어요. 약탕기 먹고 남편이 보신탕을 너무 좋아해가지고 보신탕을 끓입니다. 끓였습니다. 제가 끓인 게 아니에요. 같이 끓인 거예요. 국물이 너무 맑고 깨끗해요. 맛있어요. 이거만 먹어도 배, 배부르겠네요. 고, 고구마 있어도. 이렇게 들깨가루를 좀 넣어서 먹어봅시다. 음, 여러분도 점심시간에 맛있는 점심 드세요. 감사합니다. 같이 먹어요. 같이 있으면 먹겠는데 딸도 안 먹는다네요. <laughs> 아, 맛있겠죠? <clears throat> 어제는 김장김치 도와주고 헬스하고 점심 먹습니다. 음, 행복해요. 저는 또 점심을 먹고 국화잎을 몇 개 뜯어왔어요. 국화차를 먹고 싶어가지고 국화차 한잔하고 코 잘 겁니다. 음, 맛있다. 음.
음. 이렇게 김치가 맛있노. 음. 음, 맛있다. 음. 고구마가 치매 예방에 좋다 해서 어제 멸치도 볶으면서 고구마를 쪄가지고 같이 먹습니다. 음, 맛있다. 음. 김장김치보다 맛있는 건 없네요. 음. 음, 맛있다. 음, 음. <laughs> 네, 잘 먹어요. 그래서 건강하지. 오늘 저녁에 또 야간 해야 되는데 열두 시간 음, 회사에 처박혀 있습니다. <laughs> 일이 있다는 건 즐겁죠. 전자회사가 우리 회사는 삼십 년이 넘었습니다. 음. 전자에 대해서 궁금하시면 문의 바랍니다. 음.
음, 맛있다. 음. 음. <laughs> 벌써 배불러 오네요. 음. 이게 집밥의 매력이죠. 음. 난 집밥을 너무 좋아하는데 밥만 해가지고 <clears throat> 간장하고 참기름하고 깨소금하고 뭐 비벼 먹었으면 좋겠습니다. 그 대신에 밥에다가 콩, 현미, 뭐 잡곡, 야채도 밥에다 넣어가지고 다 같이 밥을 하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그냥 그 밥에 양념을 해갖고 먹는 거지요. 굴이 넣으면 굴밥 되겠죠? 콩나물 넣으면 콩나물밥, 무 넣으면 무밥. <clears throat> 그렇게 하고 싶은데 저는 그렇게만 먹어요. 국, 국찌개를 잘 못 끓이겠더라고요. 거의 밥을 하면 밥만 해요. 그래도 탕 끓여놓으면 잘 먹죠. 아, 배불러. 밥 더 먹어야 되겠네. <laughs> 음, 맛있어서. 음. 치아가 <laughs> 잘 씹어서. 약탕기에 음, 토사자, 대추, 음, 또 한 가지 있는데 그건 뭔지 모르겠습니다. 냉감 뿌리라 합니다. 전자레인지가 따뜻하네요. 음, 국화 꽃잎이 많이 우러났어요. 국화차 완성됐네요. 와, 맛있겠다. 음, 이거 보세요. 금방 국화면이 뜯어와서 담가놨는데 이리 됐네요. <laughs> 이거 노랗게 우려놨죠? 짱입니다. 국화차가 음, 머리 아픈데 좋답니다. 머리를 맑게 하고 정신을 집중하게 합니다. 음, 보통은 단백질을 많이 섭취해야 하는데요. 그렇지만 음, 속이 아프고 배가 아픈 이유는 탄수화물을 많이 장을 보호해 줘 놓고 단백질을 먹어야지, 처음부터 단백질을 먹으면 안 되겠죠? 건강을 해치겠죠. 음. 음, 하고 싶은 게 많네요. 음. 부부싸움 안 하는 법, 아기들 잘 키우는 방법, 음. 음. 잘 먹고 잘 사는 방법 서로 나누고 싶은데, 그리고 제가 <laughs> 저는 잘 성질을 죽여주진 않지만 <laughs> 성질이 좀 못됐죠. 그래서 욱하는 것도 많고 막 욕하면 진짜 욕 잘합니다. 내가 내, 내가 노, 놀랄 정도로.
음, 맛있다. 오랜만에 회사 야간 해보니까 또 이런 촬영도 하고 좋으네요. 음. 음. 음, 맛있고 좋다. 버리면 아까우니까 다 먹겠습니다. 음. 동료들이, 친구들이 먹어도 살도 안 찌는데 그래요. <laughs> 많이 움직이고 많이 운동하고 그러는데 그리고 저녁에는 많이 안 먹죠. 음. 국화차 마지막으로 김장김치 맛있다. 음. 음, 맛있다. 차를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음, 차 색깔을 보려면 음, 유리잔에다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음, 맛있겠죠? 가을에 국화차 방방 띄워져 있으면 더 멋있겠는데?
색깔 보세요. 너무 예쁘죠? 국화차 아무거나 드시면 안 되고 차로 쓰이는 거 드세요. 우와, <clears throat> 맛있다. 음, 와, 입안 한가득 가을이, 음, 겨울이 다 됐대요. 십이월이니까. 밖에 나가면 기온이 많이 떨어졌더라고요. 아, 좋다. 음, 내일은 한번 칸타타를 가보고 싶은데 야간하고 힘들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야간 일이 많이 힘 안 들기를. 제 팔이 물새팔이. <laughs> 어찌나 일을 잘하는지. 음. 하나님께 감사하고 저를 낳아주신 부모님께 더 감사하죠. 튼튼하게 낳아주셔서. 어릴 때부터 건강하라고 매일 먹으라 먹으라 했던 거예요. 잘 먹었어요. <laughs> 고등학교 때 공부를 조금 더 잘했으면, 조금이 아니라 많이 잘했으면 좋았을 것을. 공부 안 하고 많이 놀았네요. 그렇지만 유튜브 찍고 그러 이렇게 사는 거는 음, 학벌, 지, 그 지식, 음, 가 중요한 게 아니고 지금 현재 어떻게 사는가 그게 중요한 것 같아요. 행, 행복하고 풍요로운 삶을 살기 위하여 음, 항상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때그때 제가 제가 하, 하고 싶 하고자 하는 음, 거, 또 하지 못하는 거 음, 어쩔 수 없이 버리고 할 수 있는 거는 최대한 열심히 잘하겠습니다. 그 오늘은 꽃님이의 일상 중 점심이었습니다. 꽃님이 안녕.